이번에 그래서 뭐 대책이 아주 뭐 나왔어요. 입법안도 있고 한데 국가안전시스템 개편 맞죠? 뭐 종합대책이라고 있는데 뭐를 어떻게 하자는 얘기인가요?
네. 네. 이태원 참사 이후에 이제 국가 안전 시스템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개편을 하겠다라고 해서 4월에 발표를 했고요. 우리가 흔히 재난 관리를 할 때 재난 발생 전후로 해서 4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재난 발생 전인 예방 대비, 재난 발생 직후인 대응 복구 단계로 나오는데 이 전반적으로 개편을 하겠다라는 건 총체적으로 이 4단계의 이 관리 체계를 바꾸고 수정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이태원 참사를 좀 놓고 살펴보면 이 전 단계에서 미비한 점들이 다 발생을 했었거든요. 재난 예방 단계에서부터 좀 살펴보면 안전관리 대책을 제대로 수행을 하지 못했죠. 이 지역 축제를 할 경우에는 이 행사 주체가 안전관리 계획을 미리 수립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이태원 참사 당시에는 수습 당시 초기에서부터도 계속 제기를 했듯이 이 할로윈 축제 같은 경우는 주체가 없다, 자발적으로 모였다, 이런 것들 때문에 행정력을 동원할 법적인 근거가 우린 없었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이 인파 사고에 대해서 우리가 위험 상황을 미리 인지하는 것들도 조금 떨어졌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통제, 컨트롤도 불가능했었습니다. 그래서 주체자가 없는 이러한 다중 밀집 인파 행사 같은 경우에는 이 사전에 안전관리의 사각지대로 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그리고 이 주체가 없는 축제에 대해서 이 지자체가 안전관리 계획을 하는 수립 의무에 대한 부재 문제도 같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좀 시스템적인 문제도 있겠는데요. 이제 언론에서도 보도를 했지만 그 근방에 불법 주축물과 관련된 이제 건축물 문제들 이런 것들이 이제 안전을 저해하는 요소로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발생 직후인 대응 복구 단계에서도 좀 미비가 있었어요. 사고 발생 전부터 계속적으로 사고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는 신고가 지속적으로 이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인 현장에서는 대응이 좀 미비했고 관련한 유관 기관들끼리의 보고 체계도 미흡했고 그 안에서 협력은 잘 이루어졌는가 그 부분에 있어서도 계속적으로 문제점들이 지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한계점들이 종합적으로 작용을 했고 이러한 모든 것들을 총체적으로 한 번쯤 개선해 보겠다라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대책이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 좀 자세히 봤더니 이게 그 왜 혼잡 경비라고 하잖아요. 인파 대책.
네네. 네.
그다음에 재난 대응을 같이 묶어놨더라고요.
그렇죠.
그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새롭게 발생하는 신종 재난의 유형에서 우리가 지금까지 간과했던 인파사고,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한 곳에 한 섹터에 너무 많이 몰려서 발생하는 사고가 이태원 사고 참사에서의 중요한 손상 기전 메커니즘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어느 정도 조금 그 무게추를 많이 두고 그 종합대책 보고서가 좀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고, 그 부분을 좀 떼고 보면은 결국은 4+1이라고 저는 좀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기존까지 전통적으로 재난을 관리했던 우리나라의 재난관리 기관을 보게 되면은 보건소, 응급의료기관, 또 소방, 그다음에 이제 중앙응급의료센터라고 하는 디맷팀, 이렇게 4개 팀이 있는데 평소에 우리가 훈련을 할 때 인파 통제라든지 도로의 교통을 통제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협력적으로 경찰과 상호 소통하는 부분이 조금 부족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4+1이라는 게 이 원이 경찰입니다. 그래서 이런 재난 훈련을 할 때나 상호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경찰도 향후 발생하는 복합 재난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과 기능들을 좀 더 강화시켜서 개편하겠다라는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네.
정말 부끄럽고 안타까웠던 그 대형 사고 때문에도 우리가 대책을, 종합 대책을 만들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무엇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는데.
네. 이번 4월에 발표를 한 이 안전 시스템 개편에서는요. 주로 이제 앞으로 우리가 관리했던 위험도 계속적으로 관리를 하지만 새롭게 나타나는 신종 위험에 대해서 우리가 상시적으로 365일 24시간 대비 체제를 구축하겠다라는 이 주요 맥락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사실 계속적으로 이제 재난관리에서 문제를 제기했던 거, 현장의 작동성 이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 제대로 작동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과학적으로 우리가 한번 관리를 해보겠다. 신기술들을 활용해서. 그리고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게 피해 지원을 할 때 실질적으로 피해자들한테 지원하고 그들의 회복력, resilience를 강화시켜 주겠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으로서 좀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민간의 참여를 좀 확대하겠다. 과거에는 재난관리를 정부 주도 차원에서 했었거든요. 그래서 top-down 방식으로 했는데 이제는 bottom-up 방식으로 시민도 같이 참여를 하면서 우리가 나도 지키고 우리 주변도 지키고 공동체도 지키자. 약간 이런 맥락을 가지고 있어요.
아니, 일반 시민이 무슨 능력과 권한으로 거기 마구 끼어요?
이제 재난 안전과 관련된 미리 훈련 체계를 갖추면서 우리가 위험에 대한 인식을 체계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위험을 인식하게 되면 실제 재난이 발생했을 때 보다 나은 방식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거죠. 효과성을 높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민들의 개별적 대응이 있고 시민들의 뭐 조직된 뭐 의용소방대 같은 것도 그런 건 아니죠.
맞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요. 그런 것도, 예, 의용소방대도 있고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것들도 이제 보다 적극적으로 훈련이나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전문화로 키워나가는 것들도 다 같이 필요한 거죠.
그 대책에 보니까 뭐 매뉴얼도 만들고 얘기 나오는데 결국 체제의 문제, 또 어딘가 빠지는 장비와 뭐 보급의 문제, 이게 다 훈련을 해봐야 이게 합이 맞고 어디가 비는지 알 거 아니에요.
네네.
그래서 어떻게 한대요?
네, 맞아요. 사실 우리가 매뉴얼과 관련된 이야기를 재난이 터지면 늘 먼저 나타나요. 매뉴얼이 있었어? 시나리오가 있었어? 훈련을 했었어? 훈련했는데 왜 이렇게 됐어? 매뉴얼이 없었습니다. 이런 문제가 처음에 나왔죠. 현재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위기관리 매뉴얼은요, 풍수해를 포함해서 41개의 재난의 유형을
그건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다 할 수가 없으니. <laughs>
41개의 유형을 403개의 기관에서 만들고 운영하고 관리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 매뉴얼을 어떤 식으로 관리하냐? 프린트 아웃해서 종이 형태로 <laughs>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
근데 이제 하나의 예만 들어드리더라도 풍수해 매뉴얼만 하더라도 400페이지가 넘어요. 그러니까 막 엄청 큰 <laughs> 두꺼운 백과사전보다도 커서 저기 어디 이제 캐비넷 같은 데에 이제 들어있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 매뉴얼을 쓸 수 있게 간략하게 만들면 뭐 빠졌다, 이거 왜 뺐냐, 책임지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행안부에서도 이번에 이제 국가안전시스템 개편하고 바로 후속 작업으로 매뉴얼 훈련 개편하겠다라는 개편안을 같이 이제 발표를 좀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살펴봤더니 이제 이 종이를 디지털화하겠다. 드디어 이제 디지털화 드디어 하겠다. <laughs> 네, 디지털화 하겠다.
네.
그래서 사실 디지털화가 되면 이제 운영하고 관리하시는 분들이 뭐 쓰거나 점검하거나 고치거나 현행화할 게 엄청 쉬워지겠죠. 그전에는 이제 계속 문서를
아니, 디지털 뭘 해도 사람이 알아야지 그게 뭐 급할 때 어떻게 찾아요, 그거를.
네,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현행화를 그런 식으로 만들겠다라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다가도 이제 모바일화로도 또 만들어, 그전에 그런 것조차도 없었던 거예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모바일화 하겠다 그러면 사건이 터졌을 때 가가지고는 이제 좀 볼 수 있게 좀 하겠다. 그리고 이제 그나마 가장 크게 좀 바뀌는 건 늘 얘기했던 게 이 매뉴얼을 왜 활용을 안 하는 겁니까? 수많은 예산을 들여서 만들어 놓고서 현장에서 제발 활용하십시오라는 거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케이, 그 한계점을 해소하자라고 해서 매뉴얼상에 뭐를 명시를 하겠냐라고 얘기를 하면 다수의 이러한 사상자가 발생했을 때 응급 이송 체계를 좀 강화하기 위해서 소방이랑 해경이랑 디맷이랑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고 이들끼리 합동 훈련도 하고 협업 체계를 만들어라는 거를 이제 매뉴얼에 명시를 해놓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 이번에 그 재난안전통신망이 사실 2014년도 세월호 참사 이후에 1조억 원이 들어서 만들었는데 활용을 했는가라는 이 물음을 했을 때 정부에서도 활용은 했다. 다만 이 제대로 이용이 못됐다. 이런 한계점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상시에 활용하도록 매뉴얼에 명시를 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사고가 상시로 나지 않으면 훈련을 해보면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센터장님하고 여러 가지 의견이 지금까지 잘 맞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재난의료 통신망이 사용이 안 된 건 카톡보다 불편하니까 그렇거든요.
<laughs> 아니, 뭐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번에도 네네.
또 보안 넣고 뭐 그럼 무거워지고 잘 안 되죠, 이제.
이번에도 소통을 대부분 디맷팀이나 이 출동도요, 카톡으로 다 커뮤니케이션을 했어요. 실제적으로 제가 디맷팀에 있었던 저희 그 후배들이나 또 여러 교수님들하고 다 얘기를 해봤는데, 물론 그 재난안전통신망이 신뢰도 측면에서는 정말로 위기의 순간에 급박한 순간에 사용이 된 건 맞는데, 모든 소통을 또 그것으로 할 필요는 저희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민간에서 사용하고 있는 자원들도 충분히 좀 활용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규정과 매뉴얼의 문제인 것 같은데, 그러면 이번에 그 이태원 사고 참사에서는 매뉴얼이 없었냐, 규정이 없었냐?
있었겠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매뉴얼이 현장에서 얼마만큼 이것을 우리가 수용하고 있는 것인가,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얼마만큼 그 전략적인 그림을 그려서 그 현실감 있게 훈련을 하고 현장에서 협응력 높게 서로 도와주면서 훈련을 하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저희가 질관리 차원에서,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질관리 차원에서 좀 더 접근을 하면서 피드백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